제가 소개할 아이돌은 이즈나라는 아이돌인데요.
아, 이즈나, 재민이.
지민이.
십일월 이십오일 날 데뷔를 했습니다. 내일 딱 일 주년이에요.
오, 내일 일주년이.
오, 내일 일 주년이구나.
대박.
축하 문자 보내야겠다, 지민이한테.
그러니까 나 몰랐네.
다음은 입덕 포인트를 한번 말해볼게요. 아까 보-, 보셨다시피 전원 비주얼 그룹입니다.
음, 인정.
인정. 진짜 예쁘셔.
진짜 이쁘십니다.
길어, 그리고.
두 번째로는 얼굴과 달리
와, 백육십.
와.
거의 백칠십에 달하는
진짜? 아, 근데 어쩐지 지나갈 때 목이 아프더라.
그러니까.
마지막으로 추천곡
나 사인, 레이스카.
나도 레이스카랑 사인.
나 그거 좋아.
아일랜드의 경연곡으로도 유명한데
아, 저 노래 좋지.
두 번째 레이스카, 두 번째 레이스카,
어! 어!
어, 레이스카.
어, 레이스카 있네.
뭘 좀 아시네.
레이스카.
어. 나 사인, 일 위 사인, 사인. 사인 나 좋아.
마지막 가장 추천하는 곡은
나도 사인.
사인.
사인이라는
사인.
사인.
진짜 대박이다.
아니, 저 사인하고 레이스카가 진짜 띵곡이에요.
하신 거 아니에요?
우리가 팬인 듯.
진짜 맨날 들어요.